모두 안녕. <laughs> 자, 경쟁을 즐겨볼까? 안녕하세요. 전 준비된 것 같아요. 아직 시작도 하지 않았는데 이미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오, 더 흥미로운 것 같은데 안녕. 오, 할머니 옆에 서야겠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보세요. 첫 번째 과제는 젤리를 만드는 것이에요. 그래, 그래, 쉽지. 젤라틴과 설탕이 그것을 녹이는데 도움이 될 거야. 모든 것을 물과 함께 디캔더에 붓자. 이제 모든 재료를 완전히 섞어야지. 손이 젖지 않도록 더 큰 손가락을 사용하는 게 좋겠다. 완전히 녹을 때까지 저어줘. 더 나은 젤리를 만들 수 있을 것 같구나. 이제 우리에게 필요한 건 비타민이야. 비타민을 많이, 이 두 개의 작은 바구니면 충분할 거야. 이제 우리는 과일을 조심스럽게 자를 거란다. 모든 것을 깨끗이 씻고 껍질을 벗기는 것을 잊지 마라. 요즘은 잘하는 모든 음식을 특별한 접시에 담아 아무것도 떨어지지 않게 해야 해. 그리고 우리는 바로 위에 젤리를 부어주었지. 이미 걸쭉해지기 시작했다. 모든 것이 다 완성되면 잠시만 기다려. 짜잔! 젤리가 완성되었어. 남은 것은 조심스럽게 양식을 뒤집어서 제거하는 것뿐이야. 이것이 우리가 생각하는 훌륭하고 유용한 아름다움이지. 열심히 공부하렴, 얘들아. 네, 꽤 잘 됐네요. 정말이야, 베티? 오, 아마도 때리는 것이 불필요했을 것이야. 그렇구나. 스키틀즈부터 시작할게. 우리는 이 멋진 사탕을 색깔별로 다른 접시에 담아 정리하기 시작할 거야. 이 작업이 끝나면 이렇게 됐어. 완벽해. 이제 가스버너를 사용해서 녹일 거라고. 도와주세요, 할머니. 소화기 있으세요? 하, 진정해. 모든 것이 잘 진행되고 있어. 워밍업을 시작해볼까? 모든 것이 녹으면 병에 부어. 각 색깔을 차례로 조심스럽게 부어. 서로 섞이지 않도록. 이렇게 색깔 정말 아름답게 됐어. 훌륭해. 이제 모든 것을 식혀야 해. 이 과정을 조금 더 빠르게 진행할게. 준비됐어. 이제 남은 일은 병에서 젤리를 꺼내는 거야. 이렇게 하면 잘라야 해. 자신이나 주변 사람을 다치게 하지 않도록 주의해줘. 모든 것이 잘 풀렸네. 얼마나 웃기게 꿈틀거리는지 봐. 뭔가 놓친 게 있는데? 물을 준비하는 걸 깜빡한 것 같아. 아, 뭐로 대체해야 할지 알겠어. 우유만 마셔도 괜찮아. 고마워, 메이블. 이제 신선한 우유 한 병을 접시에 붓고 거기에 코코아를 얹어봐. 모든 재료를 덜개로 잘 섞어 완전히 녹여줘. 이렇게? 정말 맛있겠지? 나는 이 모든 것을 아무것도 흘리지 않도록 천천히 특별한 틀에 붓겠어. 그리고 이제 우리는 그것을 식힐 거야.
오, 세상에 매블 정말 무서웠어. 물러나서 내가 편히 일하게 해줘. 그럼 내가 말한 것은 무슨 뜻이었을까? 오, 젤리가 완성되었어. 틀에서 꺼내볼까? 얼마나 우스운지 봐. 너무나 재밌게 꿈틀거려. 알겠어. 접시에 담아줄게. 우리는 모든 것을 준비했어. 만세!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아름다워. 와, 이 병은 진짜랑 똑같아. 맛이 어떨지 궁금한데? 한번 먹어볼게. 그래. 정말 맛있어. 계속해서 살펴보자. 초콜릿 젤리. 너무 웃겨. 한번 봐. 맛도 마찬가지로 훌륭했으면 좋겠어. 시도해볼게. 나쁘지는 않지만 더 좋을 수도 있었을 것 같아. 이제 마지막 젤리를 먹어볼 차례야. 과일이 너무 많아서 매우 맛있어 보이는데? 우와, 너무 달콤하고 맛있어. 이건 정말 지금까지 먹어본 젤리 중에 최고예요. 이렇게 이제 진짜 셰프가 누구인지 알겠지? 이제 기타 솔로란다. 듣고 박자에 맞춰 고개를 끄덕여 보려무나? 이런 일은 다른 어디에서도 들을 수 없을 거야. 그럴게요. <laughs> 멋져. 이건 뭐지? 이 멍청한 매듭. 아, 이거지? 준비됐어. 오, 할머니, 마을에 뱀파이어가 있어요. 죄송해요. 조금 주의가 산만했네요. 피자. 네네, 맞는 말씀이에요. 피자가 먹고 싶다고요. 그래, 아주 쉽지. 테스트부터 시작해보자. 뭐? 그럼 너는 너의 작은 손을 어디에 두니? 반죽을 만지는 방법을 알려줄게. 결투를 신청한다. 여기에 내 손이 있어. 다시 말하게 하지 마. 나도 손이 있는 것 같아요. 시도해볼까? 드디어 너에게. 그게 사실인가요? 오! 너는 로큰롤 할머니를 어떻게 다뤄야 할지 알게 될 거다. 계속해보자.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야? 자, 우리는 계속해. 우리는 반죽과 밀대를 가지고 작업을 시작해야지. 반죽을 꼼꼼히 펴자. 아주 얇아야 해. 시간이 다소 걸릴 수 있다. 열심히 반죽을 펴보자꾸나. 오, 너 이리 와. 여기 이걸 꼭 받아. 이제 이 시험에 저항하지 말고 말할게. 글쎄, 그게 전부야. 여기에 적어줘. 피자 베이스가 준비되었네. 이제 채우기 작업을 시작해보자. 먼저 토마토 페이스트도 나쁘지 않을 것 같구나. 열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 에이, 어서 이 병 좀 열어주렴. 괜찮나요? 하나 둘이면 끝나죠. 베티 전해줘.
이제 이야기가 달라질 거야. 반죽에 토마토 페이스트를 넣고 얇은 층으로 펴자꾸나. 위에 강판 치즈를 듬뿍 얹어줘. 남은 작업은 소시지 조각을 추가해서 치즈 위에 올려놓는 것뿐이란다. 아름다움은 이렇게 나타나지. 이제 좀 더 열을 가해볼까? 하하하, 미안. 추억이 떠올랐다. 이제부터 피자를 튀겨보자꾸나. 오, 베티, 나에게 무엇이 있는지 봐. 여기 받아. 같이 요리하자. 어서. 먼저 토마토 페이스트를 얇은 층으로 펴 바르자. 그리고 모든 것에 치즈를 뿌려줘. 정말 향기로운 소시지야. 내가 원하던 게 바로 이거지. 베티가 더 잘하죠? 그런데 우리는 그녀와 작은 게임을 해야 할 것 같아요. 와, 정말 예쁜 것을 얻었어. 지금 당장. 아, 무서워. 받아. 뭐야, 내 옷을 다 망쳤잖아. 글쎄, 지금 보여줄게. 피자로 얼굴을 맞을 거란다. 받아라. 아, 이게 뭐야. 불이 꺼진 것 같아. 어서, 맵을 뭐 하는 거야? 이제 진정하렴. 지금 당장 준비해줄게. 넌 모든 걸 망쳤다. 좀 지나친 것 같아요. 글쎄. 이렇게 하면 아무것도 스포일러가 되지 않을지도 몰라. 얘야, 먹어봐라. 피자를 빨리 먹어보죠. 와, 참 아름다워요. 전혀 아름답지 않은데요. 이게 뭐죠? 이건 피자가 전혀 아닌 것 같고 반죽은 익은 것 같지도 않아요. 정말 역겹네요. 아, 여기 빈 접시가 있는데 내 피자는 어디에 있나요? 이건가? 이게 바로 제가 원하던 피자예요. 잠깐 먹어볼게요. 정말 맛있어요. 정말 놀라운 피자예요. 진짜 맛있어요. 하하, 물론이지. 이 할미가 만들어주는 음식보다 더 맛있는 게 있을까? 의심할 사람이 있겠니?
얘들아, 뭘 갖고 있어?
할머니는 역시 최고란다.
허니젤리처럼 보이지만 하나는 풍선껌 맛, 하나는 키캣 캔디바 맛이야. 흥미롭네. 지금 먹어볼게. 지체해도 소용없어. 내가 처음이야. 병을 찾으러 가자. 오, 뭔가 나오잖아. 정말 맛있다. 오, 초콜릿 젤리야. 좋은 생각이 났어. 아이스바를 젤리에 넣은 후 눌러줘. 아이스크림이 나오지. 그럼 그냥 얼려야 해. 얼려볼게 지금. 나는 이것을 위해 스프레이캔을 가지고 왔어. 다 됐어. 우와, 얼어붙었어.
Wow.
먹어볼까?
Mmm.
우, 아주 맛있어.
그래, 그렇다면 이제 내 차례야. 우리는 병을 눌러보자. 오, 정말 맛있다. 정말 마음에 들어. 이제 풍선을 불어볼게. 하하하, 정말 멋져. 나는 더 많은 것을 원해. 우와, 맛있다. 나는 큰 풍선을 불고 싶어. 우와, 성공이야. 이제 공을 묶어볼게. 제시, 너에게 줄 선물이야. 고마워. 난 아직 속일 수 있어. 여기 또 다른 공이 있거든. 리본으로 묶어주고 제스. 여기. 브리트니 풍선을 몇 개 만들고 싶은 거야. 그리고 모두 끝나지 않았다고? 또 주는 거야? 나 이제 무거워. 우와, 나 지금 날아갈 것 같아. 나 좀 도와줘. 너 어디 가는 거야? 안 돼, 그만. 오, 맛있네. 초콜릿 아이스크림 역시. 제시 고마워. 맛있게 먹을게. 으아, 안 돼. 풍선이 터졌나? 우와, 나 떨어지고 있어. 떨어진다고? 후, 착륙이 부드럽지 않았어. 뭐야, 아이스크림을 새가 가져가 버렸어. Oops. 와, 정말 멋진 게임이야. 너무 신나. 너도 놀고 싶은 거야? 이것은 멀티드 솔트 게임이야. 이미 구글이나 애플 스토어를 통해 다운로드할 수 있다고. 다운로드하고 우리와 함께 놀아보자고. 뭘 가지고 있는 거야? 우와, 브리트니는 검볼 자판기를 갖고 있어. 대단해. 제스는 어때? 이거 타바스코 초콜릿이야? 무조건 매워야 해, 제스. 화내지 마. 브리트니부터 시작해볼까? 이상하지만 스크롤이 되지 않아. 어서 해봐. 왜? 이 기계에 무슨 문제가 있는 걸까? 여기 동전 구멍이 있구나. 그렇지. 여기에 동전을 넣어야 할 것 같아. 이제 돼지 저금통을 꺼낼 시간이야. 나는 동전이 많지. 이걸 기계에 넣고 이제 스크롤 해볼까? 돌렸어. 만세. 통째로 씻는 껌 2개야. 와, 정말 멋진 풍선이 나와. 더 먹고 싶은걸?
껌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지. 제스, 이제 풍선을 한번 불어봐. 잘 봐. 우와, 다양한 색이야. 정말 멋져. 난 타바스코도 있네. 나는 왜 이렇게 운이 좋지 않은 거야? 좋아. 하지만 한번 해볼게. 정말 두렵지만, 오, 너무 맵지만 않았으면 좋겠다. 먹어볼게. 음? 초콜릿 자체는 엄청 맛있어. 뭐지? 이 반전의 맛은? 멈출 수가 없어. 계속 먹어야겠어. 어? 이제 한 개인가 봐. 어떡해. 으아. 오, 의외의 맛있는 초콜릿도 있었네. 우와, 브리트니, 이제는 제시를 도와야 해. 이제 곧 붙어버릴 것 같아. 오호, 기관총이 폭발했어. 안 돼, 내 껌. 드레스 전체에 껌이 붙었어. 정말 끔찍해. 너와 나는 색깔이 다양하구나. 이럴 수가. 난 충격이야. 제시는 누텔라 한 통을 가득 가지고 있어. 정말 멋져. 그렇다면 브리트니는 어때? 오, 정말 끔찍한데. 냄새나는 치즈 맛이 나는 껌이야. 너무 싫다. 나부터 시작할게. 누텔라를 먹어보자. 항상 맛있어. 여기에는 더 큰 숟가락이 필요하지? 우와, 정말 맛있잖아. 좋은 생각이 났어. 맛있다. 그렇지. 누텔라로 토스트를 만들어 볼 거야. 토스트에 누텔라를 더 발라줘. 층층이 많이 발라줄 거야. 난 너무 운이 없는걸.
P.U.
이 끔찍한 곰팡이 핀 껌을 시험해 봐야겠어. 이 스컹크보다 냄새가 더 심하잖아. 끔찍해. 좋아. 하지만 조금 시도해볼게. 안 돼. 내 힘 밖이야. 나는 하지 않을 거야. 아, 기분 나빠. 정말 끔찍해. 풍선마저도 냄새가 나. 나의 거대한 누텔라 토스트 샌드위치가 준비되었어. 이제 먹어볼 시간이야. 우, 무슨 냄새야? 나 토할 것 같아. 브리트니, 이거 너한테서 온 냄새야? 나 아닌데 껌 냄새가 나. 나도 이 향이 정말 싫다고. 와, 누텔라다. 제스가 보고 있지 않은 동안 먹어봐야겠어. 누텔라를 껌에 묻혀서 먹어보면 맛이 좀 달라질 수 있을까?
맛없는 껌에 누텔라를 발라서 훨씬 더 맛있게 먹어볼 거야. 그렇지. 초코껌으로 변했네. 빨리 먹어보고 싶어.
Wow.
맛이 어떨지 궁금한데. 제스, 이거 봐. 이건 초콜릿 껌이야. 그렇지? 당연하지. 먹어볼게. 정말 맛있다. 굉장해. 이제 풍선을 불어볼게. 오, 이게 무슨 냄새야? 오, 토할 것 같아. 곰팡이 핀 껌인 거야? 너무 끔찍해. 여기 이 냄새를 없어봐. 이제 누텔라 바른 샌드위치를 먹을 수 있겠다.
Wow.
정말 맛있겠어. 스타들은 매우 예쁘구나.